오늘 이렇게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완도인으로서 우리 한국 골프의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요, 세계적인 프로골퍼인 우리 최경주 선수의 저렇게 광장과 더불어서 조성된 해변공원의 기념식을 갖게 된 것을 정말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모처럼 또 우리 최경주 선수께서 자리를 하고 계시는데 그동안에 우리 완도의 위상과 대한민국의 국격을 드높이는데 헌신적으로 열심히 해주셨습니다. 격려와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오늘 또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김양훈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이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 또한 체육계 최경철 회장님과 정명일 골프협회장님, 그리고 최경주 재단의 최호림 사무총장님과 전희양 또 우리 이사님 비롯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와 같은 우리 최경주 광장이 조성된 것은 어느 그냥 단순한 한 공간이 아닙니다. 이 공간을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정말 꿈을 키우는 그런 장소로, 또 우리 청년들에는 도전의 하나의 무대가 되고, 또 우리 어르신들에는 건강과 행복을 누리는 그런 쉼터 공간으로 앞으로 그 역할을 할 것으로 이렇게 크게 기대가 됩니다. 아까 경과보고에 있었습니다만은 이와 같이 정말 우리 완도의 위상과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는데 열심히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셨는데, 해조류 박람회 14년 때 개최하면서 중간에 다른 데로 또 모교인 화흥초등학교로 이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다시 이렇게 조성하고 아울러서 지금 해변 공원 조성 사업을 통해서 깔끔히 이렇게 정리된 상태에서 오늘 와서 보니까 괜찮다. 여기 이제 우리 최경주 선수의 히스토리도 좀 적혀 있고, 그리고 아직 이제 제막을 하면은 제대로 모습이 나올 겁니다만은 화흥초등학교에서 그 형상을 보니까 PGA 첫 번째 우승했던 아주 젊었을 때 그 모습으로 딱 만들어졌더라고요. 아주 감명.